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글로벌 대체자산 운용의 거물이죠. 브룩필드 애셋 매니지먼트 BAM에 대한 투자 분석 보고서입니다.
네.
S&P 500 지수가 뭐 연일 사상 최고치 근처인데 이런 시기에는 또 이런 대형 운용사들 어떻게 돌아가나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서들을 바탕으로요. BAM의 현재 위치가 어떤지, 또 성장 가능성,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투자 매력도 이런 핵심만 딱 뽑아서 당신의 판단에 도움이 될 정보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먼저 현재 상황부터 좀 보죠. 2025년 7월 현재로 보면 주가는 한 57달러 부근 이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네요.
네, 그 정도 선입니다.
지난 1년을 보면 35% 이상 상승했어요. 이건 시장 평균을 크게 웃도는 성과죠.
맞습니다. 꽤 인상적인 상승률이죠.
시가총액도 보니까 900억 달러가 넘어요. 와, 이거 뭐 규모가 상당한 회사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저희가 첫 번째로 좀 주목해야 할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BAM의 그 굉장히 안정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안정적인 모델이요?
네, 소위 말하는 수수료 기반 수익인데요. 이게 뭐냐면 시장이 좋든 나쁘든 운용하는 자산 규모에 따라서 꾸준히 들어오는 돈이에요. 관리보수나 성과보수 같은 거요. 여기서 직접 비용을 뺀 핵심 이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하, 그러니까 운용 자산이 크면 클수록 안정적인 수익이 나는 구조군요.
정확합니다. 2024년 기준으로 보면 이 수수료 관련 이익이 약 2억 5천만 달러 정도 됐고요. 그리고 BAM이 목표가 아주 야심찹니다. 2029년까지 운용자산, 그러니까 AUM이죠. 이걸 무려 1조 1천억 달러까지 늘리겠다. 이런 목표를 세웠어요.
1조 1천억 달러요? 와.
네. 이 운용자산 규모가 커지면 아까 말씀드린 그 수수료 관련 이익도 자연스럽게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 목표를 달성하느냐 마느냐가 앞으로 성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운용자산 규모 자체가 안정적인 수익 기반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구체적인 성장 전망치는 어느 정도인가요?
네, 아까 말씀드린 그 수수료 관련 이익, FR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연평균 17% 성장.
17%요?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실제로 주주 배당이나 재투자에 쓸 수 있는 현금 흐름에 가까운 개념이 있어요. 분배 가능 이익 DE라고 하는데 이건 연평균 18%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18%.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네, 그렇죠. 목표치가 꽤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강점이 인프라, 부동산, 또 신재생 에너지 같이 서로 성격이 다른 자산에 이렇게 분산 투자를 잘 해놨어요. 포트폴리오 다각화죠. 이게 시장 변동성이 클 때 좀 방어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성장 목표도 높고 포트폴리오도 안정적이고 근데 배당 매력도 상당하다고 들었어요.
연평균 18%씩 분배 가능 이익이 된다면 배당도 좀 기대해 볼 만하겠는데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최근에 배당금을 15%나 올렸고요.
15%는?
네. 그리고 앞으로 몇 년 동안 연평균 15% 수준의 배당 성장을 목표로 한다고 제시했어요. 현재 배당 수익률 자체도 한 3.17% 정도 되니까 S&P 500 평균보다는 높거든요.
오.
그러니까 꾸준한 현금 흐름 그리고 성장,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 당신 같은 투자자에게는 꽤 매력적인 조건일 수 있죠. 이 분배 가능이익 DE 성장이 바로 배당 증가의 든든한 배경이 되는 셈입니다.
와, 안정적인 사업 모델에 높은 성장 목표, 거기다 매력적인 배당까지. 들어보면 정말 좋아 보이는데요. 근데 당연히 고려해야 할 위험 요인 같은 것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모든 동전의 양면이 있으니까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valuation 부담이에요.
Valuation이요?
네, 주가 수익 비율, PER이라고 하죠. 이게 41배가 넘습니다.
41배. 오, 그건 좀 높은데요.
그렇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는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상당히 반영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PER 41배면 확실히 높은 수준인데 이게 그냥 막연한 기대감 때문일까요? 아니면 뭐 다른 비슷한 대형 운용사들과 비교했을 때 BAM만이 가진 어떤 특별한 프리미엄? 이런 게 있다고 봐야 할까요?
아, 좋은 질문이십니다. 시장에서는 분명 BAM의 그 안정적인 수수료 모델, 그리고 잘 분산된 포트폴리오, 또 꾸준한 배당 성장 능력, 이런 것들을 높게 평가하는 것 같아요. 근데요, 만약에 기대만큼 성장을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 높은 valuation이 오히려 주가 조정의 빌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지난 4월에요. 단기적으로 주가가 확 빠진 적이 있었어요. 거의 30% 가까이요.
30%네요? 단기적으로요?
네, 그래서 이런 변동성에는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산운용업 자체가 원래 금리 변화나 시장 변동성에 좀 민감하잖아요. 이 점도 기억을 해두셔야 하고요.
장점도 뚜렷하고 또 위험 요인도 명확해 보이는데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은 이 복잡한 그림을 좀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의견이 좀 갈릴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맞습니다. 좀 갈려요. 분석 자료를 보니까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 17명 중에 절반 조금 넘는 52%가 매수 의견을 냈어요.
절반 이상이 매수.
네. 근데 보유 의견도 35%로 꽤 되고요. 심지어 매도 의견도 11%나 됩니다.
아, 매도 의견도 있군요.
네. 12개월 목표 주가 평균치를 보면 지금 주가랑 거의 비슷해요. 57.5달러 수준. 그러니까 대체로 보면 장기적으로 사업은 안정적이고 배당도 잘 성장할 것 같다. 이건 긍정적으로 보는데 단기적인 변동성 위험이나 지금 이 높은 valuation 부담, 이건 좀 주의해야 한다. 여기에 공감대가 형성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다 종합했을 때 당신이 이 자료들에서 꼭 기억하고 가져가야 할 핵심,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BAM은 분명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잠재력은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아까 말씀드린 안정적인 수수료 기반 사업, 그리고 인상적인 배당 성장 목표, 또 잘 분산된 포트폴리오 이런 것들이죠. 하지만 현재 주가 수준이 높다는 점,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흔들릴 수 있다는 점, 이건 분명한 위험 요인입니다.
네.
따라서 당신의 투자 목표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또 위험을 어느 정도 감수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신중하게 고려해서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오늘 브룩필드 애셋 매니지먼트에 대한 여러 분석 자료들을 함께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안정적인 수익과 성장을 동시에 기대해 볼 만한 상당히 흥미로운 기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동시에 또 신중하게 따져봐야 할 부분들도 저희가 확인을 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당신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어떤 질문일까요?
BAM이 제시하는 그 연평균 15%에서 18% 정도의 성장 목표? 이게 과연 앞으로 5년, 10년 뒤에도 정말 계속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요.
아, 지속 가능성.
네. 그리고 또 지금 이 높은 valuation은 도대체 미래에 어떤 구체적인 성과를 미리 반영하고 있는 걸까? 이런 고민을 해보는 거죠. 이 질문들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당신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